아, 우리 내, 제 공방, 제 공방 어, 배치를 달리했습니다. 오, 그림까지, 그림까지 붙었더니 멋지네요. 어, 제 고향. 오, 아, 멋집니다. 오, 그림까지 붙었더니 멋이, 멋이지네요. 오, 아, 진짜 여기 아늑합니다. 테이블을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했죠. 어, 기차, 아, 기차 트랙을 센터로 옮겼습니다. 오, 멋지네요. 분수도 있네요. 분수. 애기들 토이로 분수를 했죠. 오, 오, 우리 형님이 선물한 어, 화초입니다. 아, 우리 아들들이 오, 기타도 있고. 오, 멋집니다. 공간 배치를 다시 했더니 어, 굉장히 효율적이네요. 어, 어, 감사합니다. 놀러 오세요. 깡통 박사 현담입니다. 아, 여기서 차를 하면은 죽여주겠네요. 어, 오, 멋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깡통 박사 현담이었습니다. 오, 베이스 기타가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